안녕하세요. 애나 테일러입니다. 음, 저는 오늘요, 이천십사 년 칠월 달에 있었던 일본에서의 한 살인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. 일종의 묻지마 살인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음, 그 당시에 저 일본에 있었거든요. 근데 얼마나 그게 이슈가 된 사건인지 몰라요. 근데, 음, 여러분들은 알고 계세요? 한국에 비해서 일본의 묻지마 살인이 훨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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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많아요. 저는 그걸 왜 그런가 하고 생각해 봤는데 아마 한국 사람들하고 일본 사람들의 집단 무의식에 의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음, 그 집단 무의식의 대표적인 게 저는 귀신 이야기라고 생각해요. 한국 귀신보다 일본 귀신은 정말 뒤끝이 장렬이, 장난이 아니에요. 한국 귀신은 정말 뒤끝이 없거든요. 한국 귀신이나 일본 귀신이나 이렇게 뭐 어떤 원한에 의해서 쟤가 날 죽였어. 네가 날 강간했어. 네가 우리 집을 망하게 했어. 그래서 나를 죽음에 이르게 했어. 그러면 원혼이 되는 건 맞거든요. 그게 귀신이에요. 근데 한국 귀신들은 그 나를 죽음에 이르게 한 그 상대방한테 복수를 하고 원한이 풀리면 그냥 극락왕생하거든요. 근데 일본 귀신들은 극락왕생이라는 개념이 없어요. 걔네들은 그냥 내가 원혼이 됐어. 나 기분 나빠. 그래갖고 아무나 막 괴롭히고 죽이고 막 그러는 거예요. 어? 저 사람이 왜 저 귀신에 의해서 희생이 됐지? 그냥 재수가 없었던 거죠. 음, 아마 그런 연유에서 일본의 그 묻지마 살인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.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육일 마츠오 아이와 양이 같은 친구였던 도쿠가츠 모나미 양에 의해서 살해당해서 발견되게 돼요. 음, 이 모나미 양하고 아이와 양은요, 중학교 때부터 같은 학교를 다니던 친구였어요. 그런데 이제 가족, 그 아이와 양의 가족에 의하면, 어, 엄마, 나 내일, 음, 모나미 만나러 갈 거야. 모나미 맨션 얼-, 얻어서 혼자 산대. 뭐, 그러고서 이제 친구를 만나러 갔어요. 근데 그날 돌아오지 않는 거죠. 가족들은 걱정이 돼가지고 모나미 양한테 전화를 합니다. 모나미 양은 전화를 받지 않아요. 할 수 없이 그 다음날 가족들은 경찰에 그 조사를 의뢰하게 되죠.
당연히 모나미 양은 전화를 받지 않았고 경찰은 모나미 양이 혼자 살고 있던 맨션을 찾아갑니다. 모나미는요, 자기는 걔 어저께 집에 갔는데요. 어, 전 몰라요. 뭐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. 그런데 어딘가 태도가 수상쩍어서 경찰들이 모나미 양의 그 맨션 안으로 들어갔더니 모나미 양의 그 침대에 아이와 양이 사지가 묶인 채 살해당해 있었던 거죠. 그리고 목은 톱으로 잘려나가 있었고 왼손도 톱으로 잘려나가 있었고 잘려나간 그 얼굴하고 손이 침대 위에서 같이 발견됐대요. 그리고요, 흉기로 사용됐던 그 둔기로 그 후두부를 여러 차례 맞아서 그 죽었는데 그 둔기를 때렸던 망치는 그 모나미 양의 침대 밑 바닥에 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목과 손목을 잘랐던 톱은 침대 위에서 같이 발견됐다고 하죠. 그리고요, 직접적인 사인은 우리 왜 강아지들을 산책시킬 때 그 목줄 있잖아요. 그 목줄로 묶어서 질식사가 직접적인 사인이었다고 합니다. 뭐 텔레비에선 난리가 났어요. 뭐 정신분석학자, 뭐 범죄심리학자, 뭐, 뭐 무슨 교육학자, 기타 등등 유명한 사람들은 다 텔레비에 나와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. 얘가 불행한 가족사가 있었다. 성장과정에 문제가 있다. 뭐 엄마가 계모라더라. 뭐 이런 말들을 하면서 왜 이 아이가 살인을 했는지에 대해서 열심히 막 이유들을 찾고 있었어요. 근데 어떤 여자 심리학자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아닙니다. 이 모나미 양이 아이와 양을 죽인 거는요, 이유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우리 집에 올래? 했을 때 와줄 수 있던 사람이 아이와 양밖에 없었던 거죠. <gasps> 저 그 말 들을 때 저 여자만이 사실을 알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. 어, 모나미 양은요, 음, 아주 좀 음침한 성격이었다고 해요. 그래서 학교에서 왕따를 당했는데 아이와 양은 너무너무 밝은 성격이었고 반장이었대요. 그래서 혼자 왕따를 당하고 있는 그 모나미 양을 아주 친절하게 대했고 친구처럼 지내줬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모나미는 아이와 양을 자기 집으로 초대했고, 음, 초대에 응했던 마음씨 착하고 상냥했던 아이와 양이 희생물이 된 거죠. 그래서 저는 이게 묻지마 살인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해요.
아, 경찰이 뭐 왜 그랬니? 뭐 싸워서 그랬니? 이러고 취조를 하니까 어, 모나미 양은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요. 아니요, 전혀. 그냥 사람 죽여서 몸속이 어떻게 생겼나 보고 싶었을 뿐이에요. 뭐 상대는 누가 돼도 상관없어요. 그냥 죽여서 해부해보고 싶었으니까. 그냥 이유가 그거예요. 반성의 김이 일도 없었대요. 아, 그래서 세상은 난리가 났던 겁니다. 뭐 얘가 왜 그랬는지. 그런데요, 더욱더 엽기적인 거는 이 초대를, 그러니까 모나미 양이 아이와 양을 초대해서 같이 만났을 때 그 살해당하기 직전까지 그냥 여느 소녀들처럼 뭐 사세보시의 번화가에서 같이 뭐 머리핀도 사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뭐 이렇게 기념 촬영도 하고 그랬다고 하죠. 그리고 그날 밤 그 아이와 양은 모나미 양의 집에서 밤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살해당했다고 추정이 됩니다. 음, 모나미 양은요, 엄청 부자였대요. 아버지가 그 와세다 대학교의 정치학부를 졸업해서 변호사를 하고 있었고요. 친어머니는 도쿄대학을 나와서 지역 방송국에서 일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모나미 양이 중학교 때 어머니는 암으로 사망하게 되고 계모를 얻었다고 해요. 근데 음, 저는 이 모나미 양이 너무나 그 영악하고 못됐다고 생각을 하는 게, 모나미 양이요, 그 이 살인을 계획했을 때부터 머리가 너무 좋다 보니까 미리 자기한테 그 정신장애가 있었다 이런 식으로 변호를 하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 살인사건을 계획하기 몇 달 전부터 이렇게 집에서 자고 있는 아버지를 뭐 갑자기 그 아버지가 자고 있는데 가서 금속방망이로 머리를 막 내려치거나 뭐 고양이들을 죽여서 해부를 해보거나 그런 일들을 자주 했다는 거죠. 그래서 음 이제 그 아버지가 정신과 의사하고 상담을 하니까 아무래도 아버지하고 관계가 나쁜 것 같으니까 떨어져 살아보는 게 좋겠다. 그래서 고등학교에 입학하면서부터 그 맨션을 얻어서 모나미 양이 따로 살게 됐다고 해요. 그런데 그 새엄마한테도 그 사, 그 아이와 양을 살해하기 며칠 전부터 떡밥을 친 거죠. 아, 제가 있잖아요. 요즘 너무너무 사람을 죽이고 싶어요. 막 죽여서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고요. 아, 그래서 대신 막 고양이 맨날 죽이고 있잖아. 나 고양이 맨날 해부해요. 계모는 너무너무 놀랐던 거죠. 그래서 정신과 의사한테 상담을 합니다. 그래서 뭐 모월 모일 모시에 그 분석 상담을 예약을 해요. 그런데 그 상담을 하기 전에 이 살인사건이 일어나게 된 거죠.
뭐 기자들이나 그 경찰이 취재를 하죠. 어, 너 왜 그랬니? 너 새엄마 밑에서 힘들었니? 아니요. 저 새엄마랑 너무너무 사이좋고요. 새엄마 너무 친절했어요. 그러면 아버지가 너한테 학업 스트레스를 너무 줬니? 아니요. 저 우리 아버지 되게 존경해요. 뭐 모나미 양은 이런 식이었어요. 저 그 말 들을 때 저 영악한 것이 아버지가 변호사 사줘야 되니까 저렇게 말하는구나, 그렇게 생각했어요. 나가사키 지방검찰청은요, 팔월 팔, 팔월 팔일 간이 재판소에서 음, 그 모나미 양을요, 그 정신 감정을 위해서 구치소에 입소시켰다고 합니다. 하지만 뭐 변호사도 잘 썼고 또 뭐 얘가 정신병 경력이 있다고 하고 또 미성년자고 하니까 풀려나서 가족들과 다시 살게 되죠. 그런데 같이 살면서도 이 모나미 양은요, 아버지를 또 죽이려고 그 아버지가 자고 있을 때 방문 그 침실에 들어가서 금속방망이로 또 막 머리를 막 두들 그 막 내려치고 그러는 행동을 다시 해서 또 살인미수로 다시 입건이 됩니다. 그래서 뭐 그 나가사키 지방경찰 검찰청에서는요, 이렇게 재판을 하게 되죠. 미성년자니까 간이 재판을 해요. 그런데 재판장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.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일 그 다시 아버지를 죽이려고 했던 모나미 양을 재판한 그 가정재판사, 그 나가사키의 가정재판소의 그, 그 재판장이요, 이라이 켄지로라는 재판장이었는데 그 재판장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요. 뭐 정신 감정을 해보니까 자폐증 스펙트럼이 좀 있긴 하지만 그게 직접적인 범행의 동기는 아니다. 아마 성장 과정의 요인도 좀 있었던 것 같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정신병 구치소에 모나미 양은 뭐 입소하게 되고요. 같은 해 시월 이십오일 아버지는 목매달아 자살하게 됩니다. 이 사건은요, 음, 뭐 환경적 요인이나 뭐 그런 게 아니에요. 정말 일본 귀신한테 잘못 걸렸던 것처럼 그냥 재수가 없어서 아니면 너무 다정이 병이어서 착했던 아이와 양이 희생이 된 거예요. 근데 이 모나미 양은요, 그 초등학교 때부터 음, 그 친구들이 먹는 급식 음식에다가 이렇게 뭐 표백제를 희색, 희석한 물을 뭐 이렇게 살짝 섞어 놓는다든지 세제를 뭐 이렇게 희석해서 섞어 놓는다든지 해서 막 집단으로 그 식중독이 일어나게 하고 그걸 관찰하는 그런 행동도 여러 번 했다고 해요. 어, 그 사건 때문에 한 그 동급생은요, 한쪽 눈이 실명까지 했다고 합니다. 어려서부터요, 너무너무 머리가 좋았다고 해요. 그리고 뭐 동계 스포츠로 그 지역에서는 이름도 꽤 날렸다고 하는데 워낙 음침한 성격이라서 그 막 사-, 애들이 싫어했다고 하죠. 음, 그리고 중학교 때부터는 그 해부학 책을 사서 고양이를 죽여서 해부해보고 뭐 그런 짓을 계속 반복해서 했다고 합니다. 여러분도요, 음, 언제 어떤 때 어떤 그 묻지마 범죄에 걸려들지 알 수 없어요. 바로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어느 날 그럴 수도 있는 거죠. 이 모나미 양하고 아이와 양이 굉장히 그래도 친한 친구였던 것처럼 말이죠. 음, 다시 일본 귀신으로 돌아가면요. 한국 귀신은 극락왕생을 하지만 일본 귀신은 극락왕생이 없어요. 그냥 나는 원한이 됐으니까 나 기분 나쁠 때, 나 화풀이하고 싶을 때 걸려있는 너희들 다 죽었어요. 그래서 뭐, 뭐 이름이 높은 승려나 퇴마사들이 음, 그, 그 원혼을 잡아서 다 봉인을 해놓죠. 그럼 봉인을 하면 나오지 못하고 있다가 어느 날 우연히 오랜 세월이 지난 다음에 뭣도 모르고 그 봉인을 개봉했다가는 다시 재난이 시작되는 거예요. 아마 저는 그래서 이렇게 일본의 묻지마 살인이 많이, 그러니까 한국보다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여러분들도 음, 일본이나 이제는 우리나라도 어디 가시면 이상한 물건, 오래된 물건 절대 함부로 손대고 이렇게 봉인을 여시면 안 돼요. 재수 없으면 안 되니까요. 저는 음, 다음에 또 더 흥미롭고 재밌는 얘기로 여러분들하고 다시 만나뵐게요. 이천십사 년 나가사키의 사세보시에서 일어났던, 음, 일종의 묻지마 살인사건, 오늘은 여기서 얘기를 접을까 합니다. 안녕.